어, 제가 어, 오늘 드릴 말씀은 어, 기업의 전략적 대응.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거시경제 아니고 미시 아니고 기업이 어떻게 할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성장 시대인데 아까 어, 소비 많이 쭈그러들 거고 그 다음에 경제 좋을 거 하나도 없는데 그럼 기업도 많이 망해야 된다 그랬는데 그럼 이 와중에 우리 성장할 수 있느냐? 그럼 밥을 조금 먹으면서 키 클 수 있느냐? 약간 이런 질문인데요. 어, 여기서 그냥 저는 어, 이제 여기 다양한 산업에 계신 분들이 와 계시기 때문에 그 최근에 얼마 전까지 뭐 디지털 혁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디지털 혁신을 잘 활용해서 어, 성장도 하고 그 다음에 생존을 할 수 있겠느냐, 어떤 점을 좀 본받아서 하면 되겠느냐, 이 부분을 어, 짧고 아주 어, 임팩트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국내 산업 현황을 좀 보시면 말씀하셨듯이 어, 조달금리가 높아졌어요. 가계나 기업이나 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쓸 수 있는 돈이 줄어들었다는 거고, 쓸 수 있는 돈이 줄어들었으니까 다시 소비를 안 하겠죠. 소비를 안 하면 어, 당연히 기업들이 힘들겠고, 그래서 이게 부채도 올라가고 그다음에 경쟁 구도도 엄청 심해졌고요. 그 디지털 때문에 해외 기업들도 국내에 쉽게 물건을 팔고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다양한 기술들이 계속 들어오니까 우리 기업만 이런 디지털 기술을 안 받아들일 수도 없는 거고, 또 이걸 받아들이자니 비용이고, 어, 규제 환경도 점점 더 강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나라도 글로벌 규제에 맞게 개인정보 보호나 다양한 법제도들이 강하게 생기고 있습니다. 소비자 요구는요, 더 까다로워졌고요. 그 다음에 기존처럼 대량의 물건을 팔아가지고 사, 뭐, 그러니까 생산하고 이거를 막 광고를 해가지고 많이 팔 수 있는 시대는 지났다. 왜? 소비자 요구가 많이 변화했기 때문이다. 맞춰주지 않으면 팔기 어렵다. 이렇게 아, 현황을 이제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성장 전략이란 무엇이냐 있을 텐데, 어, 뭐 아카데믹한 definition을 보시면 미래 시장을 보고 경쟁 환경도 잘 분석을 해가지고 우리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자원, 인력과 돈이겠죠. 이걸 어떻게 잘 쓸 것이냐. 그리고 결과적으로 우리 기업의 가치를 주식 시장에서의 가치도 올리고 그다음에 우리가 물건 파는 비싸게 팔 수 있겠느냐, 이렇게 잘 설정을 해야 된다. 이게 전략이거든요. 근데 저성장 시대의 성장 전략은 어, 막 성장하고 돈이 많을 때랑은 좀 다릅니다. 그래서 키워드만 좀 뽑아봤는데, 혁신해야 된다. 혁신 왜 해야 되나? 혁신을 함으로써 결과적으로 우리는 굉장히 적은 비용과 자원을 가지고도 더 많이 생산한다. 그러니까 효율성이 올라간다. 그것 때문에 우리는 혁신을 해야 된다. 또는 어, 제품을 차별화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새로운 시장도 찾을 수 있다.
다양성. 어, 지금 우리가 한 가지 물건만 생산해서 많이 생산해서 이거를 판다. 서비스만 있는데 이거를 팔기로 한다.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다양한 시장, 팔 수 있는 시장을 찾아야 되고 다양한 아이디어를 찾아야 되고 지식과 기술을 어, 습득을 해야 생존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게 파트너십이 중요한 건데 우리 기업이 혼자서 없는 자원을 가지고 이러한 모든 어, 뭐 활동을 다 하려고 하면 너무 어렵기 때문에 다른 기업들과 전략적인 제휴를 한다든지 없는 기술을 습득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파트너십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확장해야 된다. 마지막으로 오랫동안 기업이 생존할 수 있도록 이 와중에도 우리의 브랜드 가치라든지 환경을 보호한다든지 특히 효율화해서 자원을 아주 효율적으로 쓴다든지 이런 키워드들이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디지털 혁신이 그러면 어떻게 우리 기업의 생존을 좀 더, 어, 좀 오랫동안 가져가고 더 더불어 성장도 시킬 수 있겠느냐. 보시면 엄청나게 많은 새로운 어, 아이티 기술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 시장에서 뭐 클라우드, 아이오티, 파이브지, 보안 기술, 최근에 금융 쪽에서는 no-code나 low-code라고 코, 어, 코딩, 프로그래밍 안 해도 쉽게 프로그램을 일반인이 만들어서 서비스를 만들어서 쓰는 이런 기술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많이 들어보셨겠죠. 에이아이. 이건 지금 모르면 생존할 수 없다고 하는 기술이고 블록체인 기술도 디지털 자산이라는 새로운 시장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기업이 이렇게 계속 새롭게 발전하는 기술을 다 받아들여야 되냐? 그거는 이제 나중에 제가 뒤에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 이 중에서 그래도 내가 다 몰라도 어, 알아야 되는 건 하나 있다. 지금 에이아이다. 왜 그러냐? 어, 아마 생성형 에이아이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생성형 에이아이. 기존의 에이아이가 나온 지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에이아이가 나왔는데 그동안 크게 주목받은 적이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고 정말 많은 자원이 에이아이로 투입이 되고 있거든요. 이유는 이유는 어, 기존까지의 인공지능은 그냥 기계가 사람의 어, 지능을 모방함으로써 사람과 같이 생각하고 뭔가 하기를 원했던 건데 어, 한계가 뭐냐면 그냥 어떤 과거의 데이터를 잘 분석해서 패턴을 가지고 예측만 할 수 있었어요. 근데 생성형 에이아이는 어, 예측 플러스 짐작해서 생성도 하거든요. 그림도 만들고 글씨도 쓰고 문장도 만들고 리포트도 만들고 정말 많은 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게 도대체 왜 중요하냐?
어, 생성형 에이아이 지금 초등학생들도 다 쓰거든요. 저도 쓰고 저희 대학의 학생들도 리포트 쓸 때나 심지어 시험 볼 때도 쓰고 있습니다. 챗GPT 들어보셨죠? 다양한 제품들이 나왔고 국내에서도 개발이 되고 있어요. 지금 엄청나게 시장이 어, 커지고 있고요. 삼십이 년에 뭐 일조 뭐 엄청나게 크고 있죠. 아, 근데 우리는 아이티 회사도 아닌데 에이아이 왜 중요해? 이유는 어, 우리 회사의 고객들이 다 에이아이를 쓰기 때문입니다. 모두 모두 에이아이를 써서 정말 모든 일반인들이 에이아이를 쓰는 상황에서 우리 회사가 에이아이를 잘 모르고 활용할 수 없으면 그 고객들을 만족시킬 수 없다는 거겠죠. 그래서 에이아이에 대한 기본이 있어야 된다. 어, 차이점을 좀 설명드릴게요. 머신러닝, 딥러닝 공부하기 굉장히 어렵고요. 이거 막 가지고 박사학위 논문 쓰고 몇 년 전까지도 저 알고리즘 개발하고 했는데 지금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와 인공지능 이 전체에서 정말 다른 건 뭐냐면 생성형 에이아이가 무엇을 창작한다는 거거든요. 창작을 하기 때문에 달라지는 게 뭐냐면 지금까지 어, 예를 들어 천구백구십칠 년에 아주 혁신적으로 세상을 바꾼 아이티 기술이 나왔습니다. 뭔지 아세요? 구십칠 년. 인터넷 하고 월드 와이드 웹. 그래서 그게 세상을 어떻게 바꿨어요? 거리에 제약이 없이 비즈니스를 할 수 있게 바꿨기 때문에 지금 전자상거래나 이런 걸 통해서 보다 더 다른 시장에 쉽게 갈 수 있게 만들었잖아요. 그 다음에 이천이 년, 이 년, 이 년에 어, 뭐가 나왔어요? 아이폰 나왔죠. 모바일 폰. 그거는 또 어떤 변화를 갖고 왔을까요? 월드 와이드 웹은 거리의 제약을 줄였고 그 다음에 휴대폰은 장소의 제약을 줄였거든요. 언제 어디서나 물건을 살 수 있고 언제 어디서나 사물을 볼 수 있고 언제 어디선가 컴퓨터를 가지고 뭔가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우리 이천이십이 년에 나온 게 챗지피티거든요. 생성형 에이아이. 그럼 이게 세상을 지금 어떻게 바꿀 거냐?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지금까지 소수의 전문가들만 만들었던 전문 지식을 그 누구라도 일반인도 다 생산할 수 있게 된다. 즉 생산의 제약을 획기적으로 줄이는 거예요. 그래서 생산 비용을 많이 낮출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 낮출 수 있냐? 제가 챗지피티한테 물어봤거든요. 정말 이게 지금 생성형 에이아이가 할 수 있는 내용을 그대로 다 이제 준 거예요. 어, 지금 굉장히 돈이 없는 상황에서 이 돈을 잘 써가지고 우리 기업이 기존의 비즈니스를 유지를 하고 그 다음에 성장도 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비용을 줄여야지. 비용을 줄이려면 어디를 줄일 수 있을까요? 아까 교수님 말씀하셨죠. 인건비가 매우 많이 든다.
그래서 지금 기업들이 정말 많이 쓰는 데가 어디냐면 프로세스 자조, 자, 자동화, 최적화예요. 사람이 하던 일, 가능하면 에이아이를 쓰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이십사 시간, 어, 일주일 내내 쉬지 않고 일할 수 있거든요. 에러도 없어요. 훨씬. 그 다음에 아프지도 않고, 그 다음에 투정도 안 부리고, 어, 막 여러 뭐 노동쟁의 이런 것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가, 가능한 프로세스를 자동화할 수 있느냐. 생산 라인 최적화랑 효율성 증대는 지금 우리나라 스마트 팩토리에서 사람 한 명 없이도 정말 차 처음부터 끝까지 다 조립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이렇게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가 어, 여기 지금 언론인들도 많이 계시지만 제가 한 십 년 전에 어, 컴퓨터 프로그램을 엄청 잘하는 학생이 저를 찾아왔어요. 교수님, 미래에는 어, 그 기자가 기사를 안 써도 자동으로 이 그 컴퓨터가 기사를 제, 이제 써주는데 그런 거를 제가 연구하고 싶어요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야, 말도 안 돼. 무슨 컴퓨터가 <laughs> 기사를 써줘. 그, 그러고 나서 이제 그 학생은 석사 일 학기 하다가 그만두고 이제 나갔는데 지금은 어, 뉴스나 기사나 리포트나 심지어 아카데믹한 학술적인 논문들도 어, 이 에이아이가 다 써주고 어, 얼마 전까지 한 일 년 전까지만 해도 그 논문의 진위를 아, 이거 챗지피티가 쓴 거네 알 수 있었는데 지금은 매우 힘듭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이제 일이 이제 금방 대체될 수가 있다. 아무튼 결론은 뭐냐면 에이아이를 왜 아셔야 되냐면 이 에이아이를 기업에 도입함으로써 생산의 효율성을 극대화해가지고 누구나 내가 아무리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어서 그걸 가지고 기업에서 굉장히 레버리지를 하고 내가 차별성을 유지하고 있었어도 그런 전문 지식을 생산하고 이를 활용할 수 있게 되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거를 잘 활용하는 개인과 그렇지 않은 개인은 양극화가 심해지고 기업은 정말 양극화가 더 심해질 겁니다. 이걸 가지고 생산 모든 이런 효율화를 극대화한 기업과 그렇지 않은 기업은 경쟁 상대가 되지 않겠죠. 똑같은 자본으로 경쟁을 할 때. 그래서 양극화가 심화된다는 게 문제고요. 그러면 우리 기업은 이런 에이아이를 어떻게 쓸 거냐. 어, 제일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고객에게 아주 tailored된 자, 이제 상품을, 서비스를 제공한다. 이건 뭐냐면 비싸게 제공한다는 거거든요. 왜? 그렇게 아주 막 그 맞춤화된 상품이나 서비스를 만들려면 훨씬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이에요. 근데 에이아이를 활용하게 되면 그런 초맞춤화된 마케팅이나 서비스나 이런 것들을 저비용으로 할 수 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게 초맞춤화된, 어, 초개인화된 고효율 마케팅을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업무에 있어서 생산 비용, 특히 사무직이 그렇습니다. 이 생산성을 아주 향상시킬 수 있다. 왜? 어, 지금까지 그 임금을 줘가면서 했던 이런 모든 업무의 영역을 금방 이제 대체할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전에 엄청난 막 새로운 기술, 에이아이, 그럼 우리 기업이 그거 지금 다 받아들여야 돼? 돈도 없는데? 어? 특히 에이아이 써야 된다며 지금 에이아이 쓰려고 보니까 엄청나게 비싸던데? 그래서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게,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아이티, 에이아이를 받아들였으면 다른 기업보다 훨씬 잘 나가고 잘 살 수 있어야 되는 거고 더 많이 팔아야 되는데 정말 그런가? 근데 이제 거기에 굉장히 유명한 이제 칼럼니스트가 있어요. 니콜라스 카라고. 이 사람이 이제 이천삼 년에 책을 냈는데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그때도 한참 아이티 가지고 기업들이 경쟁을 했거든요. 특히 금융 부분하고 이제 다른 기업들도 어, 아이티에 투자를 안 하면 우린 경쟁에서 밀려. 아이티를 가지고 차별화를 해야 돼. 에이아이를 가지고 맞춤화 서비스를 해야 돼. 이런 식으로 이제, 어, 경쟁하고 있었는데 이 사람이 뭐라 그랬냐면, 야, 기업 A도 에이아이 쓰고 B도 에이아이 쓰고 C도 에이아이 쓰는데 물론 안 쓰면 없어지겠죠. 생존을 못 하겠죠. 하지만 우리가 그 중에서 왕이 될 수 있겠어? 다 똑같지. 그러니, 어, 새로운 기술을 쓸 때 그걸로 기술을 도입하는 것 자체만으로 차별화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메시지를 주는 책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아이티를 받아들일 때 어? 에이아이 다른 기업도 쓴다니까 우리도 써. 하지만 그 사실만으로 우리 기업의 차별화, 그 다음에, 어, 목적했던 여러 효과를 달성하기는 어렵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러면, 어, 아이티 하나만 받아들여도 안 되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게 이제 마지막 부분인데요. 기업에 있어서 지금 제가 이제 이 플랫폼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최근에 아주 유행하는 용어고 아이티 기업에서는 플랫폼을 모르면 살아남을 수 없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이제 그냥 플랫폼 말고 혁신 플랫폼이라고 있거든요. 차이점은 뭐냐면 제가 기업의 예를 들어, 들어드릴게요. 여기 그냥 transaction 플랫폼은 어, 어, 에어비앤비, 우버. 물론 성공했어요. 이 혁신 플랫폼은 어, 안드로이드, iOS. 어떻게 다를까요? 뭐가 다를까요?
에어비앤비랑 우버도 자기네 이 그 뭐 예를 들어 우버 볼게요. 우버는 택시와 택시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하는 판매자, 그 다음에 택시 서비스를 쓰고 싶어하는 수요자를 연결시켜주는 기술적인 플랫폼만 제공한 거예요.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엄청나게 매출을 올리고 글로벌하게 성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플랫폼이 중요하다. 왜? 누군가 누군가를 연결시켜주고 연결을 극대화할수록 뭔가 transaction이 일어나고 그걸 통해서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이다 라는 개념을 가져온 게 이제 바로 플랫폼 strategy고, 이거를 넘어서 혁신 플랫폼을 가져오려면 어떻게 되냐면 어, iOS는 뭐, 뭐예요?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 쓰시면 어, 그냥 휴대폰을 위한 윈도우 같은 거죠. 운영 체제. 근데 이거에 대해서 뭘 플러스했냐면 개방성을 플러스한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라도 안드로이드 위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싶은 앱은 다 개발해. 그러면 어, 플레이스토어 가면 안드로이드에 설치할 수 있는 엄청난 가짓수의 앱이 있죠. 우리 회사 게 아니고 다른 서비스 업체가 여기에 제공을 하자고 어, 개발해가지고 올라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개방성이 제일 중요한 거다. 그래서 우리 기업이 굉장히 배타적으로 우리만을 위한 플랫폼 strategy를 쓰면은 이거는 지금 쉽지 않다. 어떻게 해야 되냐? 파트너십을 생각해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플랫폼을 제공하고 여기에 모이고 싶은 모든, 이게 수요자가 됐건 판매자가 됐건 경쟁 기업이 됐건 다 모여봐 우선. 그럼 우린 돈을 어떻게 벌 것이냐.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생각해야 되는 게 이제 생태계거든요. 자, 어, 생태계라는 얘기는 이제 제임스 모어가 천구백구십삼 년에 이렇게 define 하면서 생겼어요. 그때는 소프트웨어 판매업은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뭐 개발자는 개발자, 사용자는 사용자 다 떨어져 있었던 시대였는데 소프트웨어와 관련된 개발자, 사용자, 제공업체, 커뮤니티, 하드웨어, 데이터 모든 참여자들이 서로 사용, 사, 상호작용하면서 역량을 주고받는다. 그들끼리는. 그래서 서로 없으면 안 되고 있음으로써 가치가 증대된다라는 개념을 처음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손정의 다 아시죠? 이천십사 년에 이런 플랫폼 생태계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어요. 우리는 모든 종류의 서비스와 어떤 서비스도 상관없어요. 어떤 컨텐츠도 우리 플랫폼을 통해서 다 제공할 거다. 매우 다양한 거를 팔 수 있는 건 다 제공할 거야. 그래서 다른 기업들이 절대 넘볼 수 없는 굉장히 포괄적인 생태계를 만들겠다. 도대체 이게 무엇이냐? 이게 아이티만 가능한 거 아니야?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제가 최근에 어, 제가 이제 이화여대고 앞에 아마 기억하실지도 모르는데 옷이나 이런 거 파는 상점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뭐, 뭐 패션. 근데 지금 하나도 없거든요.
그리고 어, 지금 엠지 세대들은, 여기 엠지 세대 계, 계시나요? 다 젊어 보이시는데 엠지 세대들은 절대로 오프라인 가서 어, 옷을 안 사요. 근데 지금 정말 잘 나가는 플랫폼이 하나 있거든요. 혹시 아, 아시는지. 자녀분들이 이십, 삼십 대면 아실 수도 있어요. 무신사. 무신사가 굉장히 이런 플랫폼 생태계를 잘 만들었다라고 저는 평가를 하거든요. 이유는 이게 이제 한국에서 만든 플랫폼인데 여기에 어, 옷뿐만 아니고 다양한 패션 제품을 다 팔아요. 일 번. 다양성. 진짜 다 팔아요. 두 번째, 어, 거기 그, 어, 그 옷 파는 것뿐만 아니고 그 안에 커뮤니티도 있어요. 그 다음에 패션 정보도 제공해요. 뉴스도 제공해요. 트렌드도 다 제공해요. 제일 중요한 게 그 안에 커뮤니티들이 많이 생겼는데 왜 그러냐면 옷을 사요. 입어본 다음에 찍어요. 나 이거 샀는데 입었는데 예뻐? 그러면 거기다 이제 커멘트 달아줘요. 오, 잘 어울려. 그래가지고 자기 코디한 걸 다 공유를 하고 또 그걸 보고 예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멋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또 그걸 사는 거예요. 이런, 이런 이제 생태계를 잘 만들어서 태웠다. 마지막으로 기술적인 서포트를 굉장히 잘한 거예요. 그래서 mobile friendly하게 만들어가지고 언제 어디서나 내가 원하는 패션이 있을 때 구매하고 검색하고 살 수 있게 만들었다. 그래서 아주 완벽한 혁신 플랫폼 생태계는 아니지만 이런 플랫폼 생태계를 잘 이해하고 구축함으로써 지금 아, 이게 어려운 소비재 시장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많이 성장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굉장히 주, 중요한 이게 저는 어, 핵심 아이디어라고 생각하는데 <clears throat> 기존의 우리 기업들이 어떻게 제품을 잘 만들어가지고 재고 관리를 잘한 다음에 마케팅을 막 한 다음에 이거를 팔 거야 라고 생각했다면 어, 우리는 뭐냐 하면 규모의 경제, economy of scale의 그 시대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항상 어떤 제품을 잘 팔릴까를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하면 쉽지 않다. 뭘 생각해야 되느냐? 도대체 어디에 뭐라도 살 사람이 있느냐를 생각해야 된다. 그게 뭐냐면 수요의 경제거든요. Demand economies of scale. 그러면 우리 제품이 지금 뭐인가에 상관없이 수요가 있을 것 같으면 거기 찾아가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어떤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할지는 그때 결정한다. 왜? 우리는 에이아이나 기타 등등 가지고 생산 아주 쉽게 할 수 있으니까, 또는 저렴한 가격으로 할 수 있으니까, 또는 우리가 없는 거는 외부에서 습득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정말 지금 기업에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는 네트워크 효과를 극대화해야 된다. 우리 기업이 다른 기업과 많이 연계돼 있는지, 또는 어, 우리 안에 누군가가 정말 많은 어, 연결을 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극대화할 수 있는지. 그래서 여기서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경쟁력이 매우 있지만 이 경쟁력 하나 가지고 오래 살아남기는 매우 힘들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나의 이해관계자, 공급자 또는 나의 경쟁자라도 내 쪽으로 다 모이게 해가지고 이걸 가지고 하나의 생태계를 만들어서 공동으로 시장에 제공을 해야 된다. 무신사처럼. 그래서 무신사가 그 여러 제품을 팔지만 또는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도 하고요. 그죠? 그렇게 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우리 기업이 지금 굉장히 어렵고 내년에 경제 전망도 어둡고 그다음에 소비 시장도 쪼그라들 거지만 지금 어, 단순한 서비스, 내가 제공하는 서비스, 나 중심의 사고가 아니고 다양한 이해관계자 및 공급망. 그래서 이 수직 통합이라는 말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수직 통합, 공, 아, 그 원자재 공급자부터 다 생산부터 공급 단계에 속하는 모든 참여자를 참여시키고 그 다음에 이 연결된 참여자가 존재만으로서 서로에게 가치를 가져다 주도록 디자인을 잘 하고 그리고 배타적이지 않고 포괄적인 측면에서 이렇게 비즈니스를 같이 할 수 있도록 생태계를 구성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어, 내가 굉장히 adjust를 잘해야 된다. 상황이 바뀌면 나도 빨리 바뀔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나의 서비스나 방식이나 이런 것만 어, 한 가지만 고집하면 쉽지 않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이 세 가지고요. 최근에 그 이제 젊은 세대들이 게임을 많이 하잖아요. 게임에서 이기는 방법이 있대요. 현질을 많이 하는데 무기를 좋은 거를 구매하면 다 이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일억짜리 무기도 있대요. 그것만 가지면 사실 거기 금방 순식간에 탑을 차지할 수 있대요. 근데 이 일억짜리 무기를 돈 주고 사지 않는 이상 게임을 정말 만 번, 뭐 수만 번, 십만 번을 해야 위로 올라갈 수 있는데 쉽게 이기는 방법이 또 다른 방법이 있대요. 뭐가 있을까요? 게임 다 안 하시, 안 하시죠? 저도 안 하지만 게임 뭐예요? 네? 무기를 굉장히 습득하기 쉬운 무기 있잖아요. 몇 번만 싸워도 이길 수, 습득할 수 있는 무기를 다양하게 많이 갖고 있으래요. 그러면 그걸 사용해서 단시간에 일억짜리 무기 있는 애 근처까지 갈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우리 회사가 차별화 전략을 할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어, 한 가지만 가지고 차별화를 해서 시장에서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 다양한 정말 무기를 다 내 품에 안아야 되는데 혼자 다 개발하기 어려우니까 어, 상호 협력하라. 이게 제가 이제 전달드릴 수 있는 어, 기업의 대응 전략입니다. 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